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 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6장 20절부터 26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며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대림절 둘째 주간을 은혜 중에 잘 보냈습니다. 오늘은 대림절 둘째 주간의 끝날인 토요일 아침입니다. 지난 한 주간을 지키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시고 또 앞으로 맞을 대림절 셋째 주간도 더 은혜롭게 지낼 수 있게 해달라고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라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이 격동의 시대, 혼돈의 시대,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겠습니까? 정치인들이, 경제인들이 아니면 또 다른 사회 지도자들이 이 난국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우리에게 직접 강림해 주셔야 온전한 공의와 온전한 평화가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나라를 위해, 이 시대를 위해, 우리 사회를 위해, 그리고 한국 교회를 위해, 우리 국민들을 위해 더욱 힘써서 기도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복음서에 등장하는 복에 대한 설교들이 있는데, 우리가 가장 대표적으로는 산상수훈의 말씀 중에서도 누가복음 5장 시작하면서 나오는 팔복을 먼저 떠올리게 되지요. 그런데 이 마태복음에 등장하는 팔복 선언과 더불어서 또 복에 대해서 눈여겨볼 예수님의 설교의 말씀이 바로 지금 읽은 바로 누가복음 6장 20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다만 마태복음과 약간의 차이를 오늘 본문 속에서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에서는 8가지의 복을 연이어서 계속 말씀하셨는데, 오늘 본문으로 읽은 누가복음 6장 20절 이하에서는 먼저 4번의 복을 선포하셨지요. 그리고 이어서 4번의 화를 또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본문을 살펴보면 먼저 복에 대한 선포는 다음과 같지요. 20절부터 22절에 보면 가난한 자, 주린 자, 우는 자, 미움을 받는 자, 이들에게 복을 주시겠다 하고 네 가지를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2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했지요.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이렇게 종합해서 말씀했어요. 그러면서 이분들에게는 하늘에서의 상급이 클 것이라는 말씀도 선포하고 있지요. 23절이 그 말씀입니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믿음의 역사에서 선지자들이 하늘의 말씀대로 살았을 때 복을 누렸던 것처럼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복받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큰 상을 주시겠다는 언약의 말씀을 여기에 주신 거예요. 복받는 사람이 있으면 반대편에는 화를 받는 자가 당연히 있겠죠. 그 화를 받는 자는 24절부터 26절에 또 이렇게 네 가지로 묘사가 됩니다. 부요한 자, 배부른 자, 웃는 자, 칭찬받는 자, 이들을 말씀해요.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복받는 자가 있으면 화를 입는 자가 있다는 것을 이렇게 구분하신 것은 이 현실에 대한 진단이지요. 이것을 어떤 분은 현실에 대한 역설, 즉 패러독스 이렇게 설명하는 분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요, 누가 복받은 것처럼 보이겠습니까? 당연히 부요한 자, 배부른 자, 웃는 자, 칭찬만 받는 사람 복받은 것 같겠지요. 그런데 이게 우리가 느끼는 인간 세상의 기존 질서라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시면, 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면 기존의 모든 질서가 해체가 되고요, 새로운 패러다임의 나라가 제시가 되는 거예요. 가난한 자가 이 땅에 살 때는 행복할 수 없겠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의 나라가 오면 가난한 자가 행복해지는 거예요. 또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주린 자, 우는 자, 미움을 받는 자가 행복해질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의 나라가 오면 그들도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나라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새로운 모습이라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는 거지요. 누가복음 16장 19절 이하에 보시면 우리가 잘 아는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부자는요, 왕같이 살았어요. 매일 잔치하는 집에서 왕들이 혹은 왕들의 그 친족에 해당되는 귀족을 상징하는 자색 옷을 입고요. 그리고 상상할 수 없는 왕궁 같은 집에서 살면서 세상의 모든 부요와 안식을 누렸단 말입니다.
반면에 가난한 자 나사로는 어떻습니까? 그 집 대문 밖 처마 밑에 살면서 상처가 난 곳을 그 동네 개들이 와서 핥아야 했고, 그 집 주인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그 버려진 음식으로 일용할 양식을 삼아야 했고, 사람들에게는 전혀 인정과 존경을 받을 수 없는 그런 형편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을 어떻게 가지고 있었느냐에 따라 그들의 생명의 삶이 나중에 달라지지 않습니까? 부자는 지옥에 떨어지고 가난뱅이의 상징인 나사로는 아버지 아브라함 품에 안겨서 주님의 나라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기존의 질서가 신앙에 의해서 해체되고 새로운 나라가 형성이 된다는 것을 바로 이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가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새로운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면 가난한 자가 높임을 받고 높은 자가 낮아지는 거예요. 비천한 자가 존경을 받고 존경을 받던 이가 또 이제 비천한 자가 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무조건 가난하게 살아야 합니다. 존경받지 못하는 비천한 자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아니라는 것은 잘 아시겠죠? 주님 앞에서 어떤 모습이었느냐, 그것을 성경이 말씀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기존의 세상 질서와 가치가 해체가 되고요, 새로운 질서가 구축되는 일에 교회가 쓰임을 받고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쓰임을 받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래 묵은 농경사회에서는요, 연세가 좀 지극하신 분들이 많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경험에 기반한 지혜가 다음 세대들이 살아가는 데에 큰 혜안을, 꼭 필요한 혜안을 알려주는 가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들은 소위 말하는 그 공동체 속에 연세가 있는 분들, 장로라고 표현될 수 있겠죠. 그 어른 세대에 대한 공경심이 있었고, 실제로 그 중에서도 참된 지혜자에게는 경외감마저도 느끼는 사회가 그런 사회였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산업화 사회로 접어들면서는 이제 장로들의 지혜 대신에 기계가 그 문명을 대신해요. 또 근대 세계에 와서, 현대 세계에 와서는 컴퓨터가 대체가 돼요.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앞으로의 미래 세대는 인공지능, AI로 대변되는 인공지능이 이제 그 지혜들을 대체해 갈 것입니다.
예전에는 그 경험이, 지혜가, 혜안이 이제 권위가 있었는데 이제 누가 더 많은 정보를, 그러면서 더 고급스러운 정보를, 핵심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느냐, 이 정보의 소유가 권위가 되는 시대로 전환이 돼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정보의 세대와 정보를 모르는 세대 간의 갈등을 또 느끼는 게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지 않습니까? 이 사회적 가치관, 역사적 가치관이 이렇게 변동되기만 해도 갈등의 요소들이 그리고 불안의 요소들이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으로 인해서 완전히 다른 패러다임의 세계가 이루어진다고 하면 당연히 거기에 또 다른 갈등이 있겠지요. 그랬을 때 우리는요, 새로운 패러다임을 가지고 새로운 그 세상에 의해서 살아가기를 꿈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무엇이 우리를 진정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그래서 정보를 많이 갖고 금융 권력을 많이 갖고 정치적 권력을 많이 갖고 그러면 우리가 과연 행복해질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말씀하시면서 세상의 그런 가치와는 전혀 다른 차원의 가치를 팔복에서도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경험의 가치 또는 정보의 가치로 비견되는 이 세상의 가치가요, 성도들을 평안하게 안녕하게 만들어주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정말 평안하게 행복하게 살고자 한다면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가치가 우리 인간을 구원의 세계로 이끌어 주었을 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은혜이고 감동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세상에서 우리가 다양한 계층에 다양한 방식에 다양한 문화 속에 다른 삶을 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가진 사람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사는지를 우리가 한 번 더 비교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알잖아요. 세상의 가치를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가치가 담긴 새로운 질서로 살아갈 때 우리가 얼마나 큰 행복을, 감동을, 감사를 느낄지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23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기대하면서 이 혼돈의 세상 속에서 주님 나라 강림을 기다리시고 또 주님의 성령의 감동을 내 심령에 품고 사셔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는 조금 다른 차원의, 아니 한 차원 더 높은 차원의 꼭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우시는 은혜와 감동으로 충만한 대림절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우리가 살다 보면 너무나 많은 시험과 유혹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우리를 미혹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그 믿음을 향한 신앙을 흔들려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돈이 전부인 것처럼 권력과 명예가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절대적인 것처럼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이런 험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오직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빨리 오시옵소서, 속히 오시옵소서. 주님의 강림을 어느 때보다도 더 간절히 기다리는 대림절을 지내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희망이 없어서 이곳저곳에 방황하고 유리하는 백성들이 많은데 교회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저들에게 그리스도의 강림의 소식, 복음의 소식으로 희망과 기쁨을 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의 상을 기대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 뛰놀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에서 상급을 크게 하실 것을 기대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의 강림을 손꼽아 기다리며 주의 전에 나와 주님을 찬미하고 주님의 강림을 기다리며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흩어진 모든 백성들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이 예배의 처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없는 사람들 속에 성령의 바람이 불어 하나님을 찾는 놀라운 역사가 곳곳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일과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토요일 아침 같이 기도하실 제목 몇 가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가 설교의 제목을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질서 하면서 사회적 가치와 하나님 나라의 가치, 그리고 세상의 질서와 다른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시는 새로운 질서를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살면서 세상의 가치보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바라보며 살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해달라고 꼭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아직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우리 가족들이 있습니다. 친구, 친지들이 있습니다. 가까운 이웃들 혹은 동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 전해져서 그 영혼들이 꼭 구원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우리나라와 우리 삶의 자리가 하루속히 이 혼돈을 벗어나서 주님의 은혜로 빨리 평안을 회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꼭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한 주간 지키신 은혜 기억하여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고 여러분의 기도 제목도 기도하십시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